방학이 시작되자 대부분의 학생들은 집으로 돌아갔다. 학교 기숙사는 평소보다 훨씬 조용했고 복도엔 발소리 하나 들리지 않았다. 나처럼 지방에서 올라온 학생 몇몇만이 이 넓은 공간에 남아 있었다. 나는 그 조용함이 좋았다. 과제와 시험으로 쌓인 스트레스를 털어내며 오랜만에 혼자만의 시간을 즐기고 있었다. 기숙사 방은 1인실로 바뀌었고 밤이 되면 복도 전체에 불이 꺼져 무서우리만치 고요해졌다. 그날도 평소처럼 늦게까지 넷플릭스를 보다 잠에 들었다. 새벽 2시쯤 갑자기 누군가 내 방 문을 톡톡 두드렸다. 나는 이어폰을 뺀 채 방문 앞에 다가가 눈을 떴다. 복도에는 아무도 없었다. 이상한 기분이 들어 문을 잠갔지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며 다시 침대에 누웠다. 그날 이후 이상한 일이 반복되기 시작했다. 매일 같은 시간 새벽 2시. 어김없이 누군가 내 방 문을 두드렸다. 점점 두드리는 소리는 더 거세졌고 때로는 문손잡이가 천천히 돌아가는 듯한 느낌도 들었다. 도무지 잠을 잘 수 없어 나는 스마트폰으로 복도 CCTV를 확인해 보기로 했다. CCTV에는 아무것도 찍혀 있지 않았다. 정확히 말하자면 그 시간대만 영상이 사라져 있었다. 누군가 장난을 치는 걸까? 경비실에 얘기해봤지만 별다른 반응은 없었다.
방학 때마다 이상한 소리 난다는 학생이 꼭 하나씩은 있어요.
경비 아저씨는 웃으며 대답했다. 그날 밤 나는 결국 결심했다. 새벽 2시까지 깨어있기로. 조명을 모두 끄고 침대에 누워 귀만 열어놓았다. 그리고 정확히 1시 59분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문에 다가갔다. 숨을 죽인 채 기다렸다. 들렸다. 정말로. 문 앞에서 나는 인기척. 나는 갑자기 무서워져 숨을 참고 문을 열지 못했다. 떨리는 손으로 스마트폰을 들어 카메라 앱을 켜고 문 아래 틈을 비춰봤다. 그 아래로 그림자가 스르륵 스쳐 지나갔다. 나는 비명을 지를 뻔했지만 입을 틀어막고 그대로 주저앉았다. 그 후로 몇일간 그 두드림은 더 자주 더 크게 반복되었다. 잠도 거의 자지 못하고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있었다. 나중에는 누군가 문 너머에서 속삭이는 소리까지 들렸다.
열어줘, 추워. 여기 너무 어두워.
미칠 것 같았다. 그리고 결정했다. 그 소리의 정체를 확인하자. 다음날 나는 학교에 있는 동아리 선배에게 도움을 요청했다. 선배는 오컬트 동아리 소속이었고 그런 일에 관심이 많았다. 이야기를 들은 선배는 심각한 표정으로 내게 물었다.
너 혹시 201호에 살고 있지 않아?
깜짝 놀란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 방 예전에 사건 있었어. 10년 전인가 어떤 여학생이 그 방에서 자살했대. 이유는 밝혀지지 않았는데 그 이후로 방학마다 이상한 일들이 계속됐다고 들었어. 그래서 원래는 비워두는 방이었는데.
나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그날 밤 나는 선배가 설치해준 간이 CCTV를 방 문 앞에 설치했다.
그리고 정해진 시간 다시 두드림이 시작되었다. 나는 숨죽인 채 핸드폰 화면을 지켜봤다. CCTV 화면에는 검은 머리를 길게 늘어뜨린 여자가 문 앞에 서 있었다. 고개를 푹 숙인 채 문 앞에서 무언가를 속삭이고 있었다. 다음날 아침 나는 선배에게 영상을 보여줬다. 영상을 본 선배는 한동안 말이 없었다. 그러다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다.
너 혼자 있는 거 좀 무섭다.
왜?
예전에도 저 방에서 이상한 일 겪은 애가 있었어. 장난 아니었거든.
진짜야? 선배는 고개를 끄덕였다.
잠깐이라도 방 옮기는 게 좋을 것 같아.
나는 괜찮다고 웃으며 대답했지만 그 말이 계속 마음에 걸렸다. 기숙사 외엔 딱히 갈 곳이 없었기 때문이다. 그날 밤 마지막으로 선배가 준 부적을 문 앞에 붙이고 나는 침대에 누웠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날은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았다. 나는 의아한 마음으로 잠에 들었고 이상한 꿈을 꾸었다. 기숙사 복도 끝없는 어둠, 그리고 그 속에서 걸어오는 누군가. 점점 가까워지는 발소리. 그리고 그 얼굴. 나였다. 하지만 눈은 까맣게 물들어 있었고 입을 벌린 채 웃고 있었다. 나는 비명을 지르며 깼다. 땀에 흠뻑 젖어 있었다. 그리고 알람을 끄기 위해 핸드폰을 들었을 때 화면이 꺼지지 않은 걸 알았다. CCTV 앱이 켜져 있었고 그 화면에는 내 방 안 내가 자고 있는 모습이 보였다. 하지만 난 지금 깨어 있는데? 화면 속 침대에 누워있는 내가 천천히 고개를 돌려 카메라를 바라봤다. 그리고 웃었다. 나는 비명을 지르며 문을 열고 복도로 뛰쳐나갔다. 기숙사 전체가 정전된 듯 어두워졌고 내 뒤에서 낯익은 목소리가 들렸다.
아직 깨어 있었구나.